내가 살아있다는 것, 그것은 영원한 루머에 지나지 않는다. 할리우드에는 유난히 비극적인 삶을 살았던 여배우들이 많다. 그들의 화려한 삶 이면에는 그들이 감추고 싶어하던 비밀들이 숨겨져 있는 경우가 많다. 수잔 카봇은 유명한 배우는 아니었다. 대표작으로는 위성전쟁과 말벌 여인이라는 영화가 있지만 기억에 남을 만한 작품은 아니었다. 그녀는 B급 여배우에 가까웠다. 그럼에도 그녀는 아름다웠고 사람들을 끌어들일 만한 매력이 있었다. 카봇은 1927년 7월 9일 유대인 가정에서 태어났다. 그녀는 어릴 때 부모에게 버림받은 후 일찍이 홀로 자립해야 했다. 어린 시절 8개의 위탁 가정을 돌아다니며 그녀는 성적 학대와 외상 후 스트레스로 평생 동안 정신적으로 위태로운 상태로 살아가야 했던 것으로 보인다. 그녀는 이런 현실을 벗어나고자 맨해튼의 고등학교를 나온 후 아동도서의 일러스트레이터로 일하면서 어린 시절에 친구와 결혼을 했다. 그러나 위탁 가정에서 벗어나고자 시작된 결혼 생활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다. 친구이자 연인이었던 남편과 헤어진 그녀는 한동안 무기력한 상태에 빠졌다. 결혼의 실패로 괴로워하던 시기에 영화에 캐스팅된 것은 그녀의 삶의 터닝포인트가 되었다. 느와르 영화인 키스 오브 데스는 그녀가 배우로서 발돋움하게 된 계기가 되었다. 물론 이 영화를 찍었다고 그녀가 승승장구했던 것은 아니다. 그녀는 여러 작품을 찍었지만 여전히 B급 여배우에 머물렀고 흥행한 작품도 없었다. 1959년의 봄, 요르단의 후세인 국왕은 외교협상을 위해 미국에 방문하게 된다. 그는 당시 20대 초반의 젊은 남성이었으나 이미 이혼 경력이 있었다. 미국은 당시 중동을 컨트롤할 수 있는 요르단을 강력한 동맹국으로서 연결할 끈이 필요했고, 후세인은 미국을 방문하는 기간 동안 함께할 여자가 필요하다는 전언을 한다. 그는 이런 사실을 철저하게 비밀로 해줄 것을 요구했기에 이전에는 성접대를 해본 적 없던 CIA는 후세인과 함께할 여자를 찾게 된다. 보안을 유지하는 것이 급선무였기 때문에 CIA는 로버트라는 인물에게 이 일을 일임한다. 로버트는 후세인과 여성의 만남을 위해 파티를 주선했고, 이 파티에서 수잔 카봇과 후세인은 운명적인 만남을 가지게 된다. 처음 수잔도 후세인 왕을 만나길 주저했던 것으로 알려진다. 그러나 결국은 그 파티에 갈 수밖에 없었고 강요로 시작된 관계는 사랑으로 이어졌다. 후세인은 미국을 방문하는 기간 내내 사흘 밤낮을 그녀와 함께 보냈다. CIA 요원들은 후세인 왕을 위한 아일랜드 비치하우스를 임대하고 카봇이 뉴욕의 인근 호텔에 머물 수 있게 했다.
소문은 무성했지만 이 관계는 대략 6, 7년간 계속되었던 것으로 보인다. 수잔 카봇의 당시 나이는 30 초반이었고 그녀는 20대 초반의 젊은 왕에게 매력을 느꼈다. 이 만남이 수잔 카봇의 비극이 시작된 시발점이 될 줄 알았다면 그녀는 후세인과의 만남을 주선한 CIA 요원들의 권유를 거절했을지도 모른다. 1961년 수잔 카봇은 후세인과의 사이에서 유일한 자녀인 티모시를 낳게 된다. 그녀의 아들은 왜소증으로 신체적인 병력을 가지고 태어났다. 의사들은 그가 120cm 이상 성장하지 않을 것이라는 판단을 내렸고 수잔 카봇은 아들의 병을 치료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찾았다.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었던 수잔은 병을 고치기 위해 국립보건원에서 실시한 실험에 아들을 등록시켰다. 이 실험은 사망한 사람의 뇌하수체에서 발생하는 호르몬을 주입하는 방법으로 10,000명의 지원자를 받았으나 결과론적으로 실패한 임상실험이었다. 아들 티모시는 이 치료를 통해 30cm 정도 성장했기에 어느 정도 효과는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1985년 이 호르몬은 중추신경계의 퇴행을 발생시키며 그로 인한 부작용과 정신 이상, 심지어 사망에 이를 수 있다고 보고되어 임상실험은 중단하게 된다. 당시 수잔 카봇은 두 번째 남편 마이클 로마와도 이혼을 한 상태였다. 그녀는 우울증과 자살 충동으로 오랫동안 고통받고 있었다. 경제적인 상황은 나쁘지 않았다. 그러나 그녀의 정신은 이미 반쯤 무너진 상태였다. 이미 배우로서의 삶은 끝났고 아무도 찾지 않는 무대 위에서 그녀를 위한 관객은 없었다. 미술학도였던 아들인 티모시는 카봇과 함께 쓰레기 더미로 가득한 더러운 집에서 함께 지냈다. 사건은 1986년 12월 10일에 발생한다. 카봇은 보라색 잠옷을 입고 침대에서 죽어 있었다. 25살이었지만 어려 보이는 티모시는 어머니가 일본인 닌자에 의해 살해당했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그의 주장은 거짓이었다. 티모시는 잠결에 카봇의 비명소리를 듣고 잠에서 깨어나 발작을 일으키는 어머니를 역기봉으로 내려친 사실이 밝혀진다. 티모시에 의하면 그날 어머니는 착란 상태에 빠져 그를 알아보지 못했고 자신을 죽이려고 했기에 정당방위에 근거했음을 자백했다. 그녀는 매우 특별했다. 나는 나의 어머니를 사랑했다. 이 판결에 불만은 없다. 다만 그녀와 함께 사는 건 내게 지독한 스트레스였다.
추후 변호사는 티모시가 실패한 임상실험의 희생자라고 변론한다. 개인의 성장을 강제로 시행하게 되면 뇌세포도 증가하며 그로 인한 부작용은 자연 발생적이라는 것이었다. 후세인 왕이 그녀가 죽기 전까지 $1,500를 꾸준히 입금한 것을 보면 후세인 왕은 티모시가 자신의 아들이었음을 알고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후세인 왕의 아버지가 정신병력을 가지고 있었고 그로 인해 일찍이 단명했으므로 티모시에게도 그런 유전적 요소가 작용했던 것인지도 모른다. 그는 집행유예 3년형이라는 가벼운 형벌을 받고 풀려났다. 하지만 한 번의 만남으로 오랫동안 불행한 삶을 살았던 여인은 유일한 핏줄에게 살해당함으로써 생을 마감하게 된다. 그녀의 아들 티모시 역시 합병증으로 38세의 짧은 생을 살았다고 알려진다. 그 후 아들의 행방에 대해선 알려진 것이 거의 없다. 수잔 카봇은 행복한 삶을 살지는 못했다. 유명한 배우도 아니었으며 평범한 사람들보다 파란만장했던 그녀의 삶은 빛보다는 그림자가 많았다. 그러나 헝가리에는 이런 속담이 있다. 하얀 백탑에도 검은 그림자가 있다.